아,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덥냐?
아, 진짜 이런 날씨에 욕까지 먹으면은.
<laughs> 안 먹을 수도 있어.
아니, 어느 누가 서든 욕을 안 해요.
<laughs>
<laughs>
PC방에 깜짝 기습어택 같은 걸 해보면 어떨까.
그걸 어떻게 해? 그거를?
욕 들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서든어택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서든 유저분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저희가 왔습니다.
네.
PC방 기습어택!
복면 샷왕!
왕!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저희가 서든어택에 대한 애정어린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약간의 불평불만, 그리고 약간의 흉도 보고 약간의 욕도 하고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저희가 한번 헤아려 보자 라는 의미로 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막 가야죠 그러면.
네, 가봐야죠.
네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건 서비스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임준영.
아.
준영아! 어? 야! 임준영 아세요? 네. 서든하신 분들도 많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돈스파이크 아닌데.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놀라신 것 같아요.
네, 저 알아봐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임준영 선수 실제로 보니까 어떤지 한번.
네.
예.
<laughs> 아하!
실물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실물.
아, 어때요?
아프리카 TV에서 많이 봤는데 실물이 훨씬 난데.
네.
자,
아, 오늘 사실 이렇게 찾아온 이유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PC방에 이제 우리 서든 이렇게 서든어택 즐겨주시는 유저 여러분들의 어떤 이 현장에서 그 이야기를 좀 귀 기울여 좀 담기 위해서, 네, 사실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 임준영 선수하고 이제 플레이를 좀 하면서 어느 정도 내가 서든에 대한 애정도 있지만 실력도 된다라는 걸 좀 어느 정도, 네, 검증해 주신다면, 아, 우리가 또 그 자리를 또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된 목소리를. 오. 네.
레드 1등, 블루 1등 각각 한 분씩 모셨는데요. 그냥 붙으면 사실 임준영 선수가 너무 유리하고 그냥 이기니까 우리 임준영 선수에게 핸디캡을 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여주세요. 이거는 천하의 임준영이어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뭐 충분하죠. 저는 뭐, 예.
아, 그래요? 난 두 눈으로 쏴도 잘 안 되던데 이제.
<laughs>
<laughs> 임준영 선수와 1대1 3보급 창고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이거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오케이, 파악했어, 수준. 아! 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참혹하게 패배했습니다. 아, 임준영의 현 주소를 알 수 있는 장면이죠. 기습어택 유저 최강자 다시 한번 임준영 선수의 도전. 지금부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가는 것도 힘든데요. 자, 이렇게 가고. 야!
Red team win.
아, 약간 학생이라 봐준 거죠. 아!
Mission failed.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임준영 선수와 유저들 간의 대결이 끝났습니다. 아쉽게 2등을 한 유저 여러분께는 임준영 선수가 직접 레이저사의 gaming 전용 마우스, 네, gaming 전용 패드를 경품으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와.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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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1등 시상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유명한 거.
아, 레이저사의 gaming 전용 키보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현장에서 들어오는 서든어택 유저분들의 우리 서든어택에 대한 이야기, 아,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워낙 애정이 남다르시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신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께, 우리 서든 팬분들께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22살 진숙이라고 합니다.
네.
28살 용가리라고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막 서든어택에 대한 뭐 보시면은 재밌어요도 있고 서든 화이팅 뭐 그리고 뭐 약간 뭐 이런 것 좀 바랍니다라는 내용도 있었어요.
네. 네, 개선, 네.
그래서 지금 서든어택에 대한 뭐 혹시 뭐 좋은 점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좋은 점이요?
네, 좋은 점.
하다 보니까 그냥 정이 생겼죠.
아,
<laughs> 네,
아.
나도 우리 마누라랑 그 마음으로 살아요. <laughs> 근데 약간 바라는 점이 있다면 또 다른 게 있을 것 같아요.
바라는 점이요? 약간 핵이나 이런 누킹 쪽은 좀 막아주시면 좋겠는데 이게
많은 분들의 공통점이죠.
사실 많이 써주셨어요. 지금 보면 뭐 wallhack nuking 좀 고쳐라, 제발 nuking 좀 안 되게 해라, 좀 해결해 주세요.
네.
그리고 nuking은 사실 저희 대회 때도 약간 이슈가 될 정도로 좀 있었는데,
그쵸. 뭐 핵을 잡아준다라거나 nuking을 좀 완화해준다는 모습을 저희는 보고 싶어 하는데 유저들은 근데 그거를 사실 게임하면서 체감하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만 사항이 많은 거죠, 이제 유저분들이.
그 최근에 이제 막 업데이트 뉴스 이렇게 보면 뭐 사실 클린어택이라는 캠페인 통해서 이제 앞으로 개발자분들이 많이 좀 신경 쓰고 있지 않나요, 좀?
이슈거리이긴 해요. 이게 드디어 서든어택이 바뀔라나 보다. 13년 만에. 에, 그런 말들이 많아가지고.
부담스러움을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 아니 또 부담 가지셔도 되죠.
아이, 그래야죠.
네, 뭐 그만큼 또 애정을 받았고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네.
혹시 뭐 nuking 외에도 뭔가 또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우리 진승님?
저요? 호스트 개선?
아, 호스트 개선.
호스트.
네, 약간
그 호스트 개선은 지금 준비하고 있지 않나요, 좀?
뭐 그것도 <laughs> 예전부터 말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laughs> 아니 저는 들려오는 게 너무 많아요.
아, 갑자기 얘가 개발자 같아. 얘한테 갑자기 막 내가. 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개선된다 개선된다 하는데 사실 예, 불편하죠.
네. 네.
이용하기엔 아직까지는.
아, 네.
예.
이왕 터는 거 그냥 계속 털어주세요.
예, 다 얘기해도 돼요.
네.
캐시템이 너무 비싸죠.
아,
예전에 비해서 약간 오른 감이 있죠, 좀.
그렇죠. 속된 말로 돈 또 골랐다. 네. <laughs> 그렇게, 아니, 그런 말들이 있어요, 사실.
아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네.
혹시 용가리님이 직접 쓰신 내용이 또 있나요, 여기?
이거 있었거든요.
와, 역시 애정이.
나는 진짜 이건 보여줘야 돼.
<laughs>
서든 유저 간담회 진행을 원한다. 클랜 토너먼트, 그리고 서든 용량 15기가 줄이기. 네, 그다음에 챔스 결승 야외 무대 진행, 개발자 블로그 재오픈, 자, 그리고 13주년 오프라인 페스티벌. 와, 근데 이게 웬만한 진짜 소위 이제 바라 그러잖아요, 바. 진짜 웬만한 서든 바가 아니면 이건 알 수가 없거든.
네. 저도 저 정도는 안 써요.
오, 챔스 결승 야외 무대 진행 적어주셨어요.
예. 아.
저희가 야외 나간 적이 있었나요?
뭐 그랜드 파이널만 뭐 그런 식으로 했고.
예전에. 아, 야, 이건 진짜 애정이다. 우리 박수 한번 줍시다, 이거 진짜.
아.
아, 근데 이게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이게 왜냐면 야외 무대 나가려면 그러면 캐시템의 가격을 못 내려.
<laughs>
<laughs> 개발자 블로그 재오픈 얘기해 주셨어요.
이게 생겼다가 다시 없어져가지고 되게 아쉬웠거든요.
네, 맞아요. 네, 사실 어떤 이야기 좀 듣고 싶으세요, 개발자분들한테? 뭐 패치 노트라든가 소통하는 거.
유저들이랑 소통하는 게시판.
사실 소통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적죠, 서든어택은.
그쵸, 그쵸.
예.
네. 아, 근데 저는 너무 이런 생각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아마 저희 관계자분들도 되게 아마 감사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이런 소통의 장을 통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좋은 의견, 또 다른 또 색다른 아이디어 있으시면 또 저희에게 응원의 메시지 뭐 이렇게 좀 주시면 서든어택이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또 우리 또 SATV가 서든어택이 나아가야 되는 방향인 것 같아요. 일단 오늘 함께 참여해주신 두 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정말 갑작스럽게 13년 만에 서든어택 소통방송으로 <laughs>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가가게 됐습니다.
네.
저도 서든어택 뭐 SATV 뭐 관련해서 방송 정말 오래 했잖아요. 근데 오늘 정말 소감이 남다른 것 같고 느낌이 남다른 것 같고, 근데 임준영 선수는 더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챔스 이건데.
사실 제가 기대한 거랑 조금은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좀 진짜 직설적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았거든요, 서든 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아까?
<laughs> 아, 이 정도면 약한 거죠.
아, 그래요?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클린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라서 서든어택을 사랑해주시는 분들 모두 기대하고 있는 업데이트라.
그렇죠, 그렇죠. 우리 서든 유저들에게 저격당하지 마시고 서든 유저들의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서든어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든 PC방 기습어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며칠 뒤에 여러분들께 또 한 번 기습적으로 다가갈 예정입니다.
저 임준영 다음으로 제가 알기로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 BJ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정말 여러분들 이미 댓글을 보니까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아프리카 TV의 여왕, 네, 우리 이설, BJ 이설 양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시간과 장소는 정말 궁금하시죠? 바로 이 아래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장소와 시간과 날짜가 나갈 겁니다. 저는 못 봤는데 여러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laughs>
<laughs> 자, 이설 씨와 함께 서든 플레이도 함께 하시고 같이 이런 소통 방송도 함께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온 PC방으로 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PC방 기습어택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